아시아나항공을 대한항공이 인수하는 방안을 산업은행이 추진하고 있습니다. 성사되면 초대형 국유항공사가 탄생하는 셈인데요. 독과점 문제와 고용 승계 등 풀어야 할 숙제를 두고 조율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구조조정은 없다는 조원태 한진그룹 회장의 약속에도 회사 안팎의 우려가 이어지자 대한항공 경영진이 고용 유지를 거듭 약속했습니다. 우기홍 대한항공 사장은 인력 구조조정을 하지 않을 것이라며 노선 통폐합이 아닌 시간대 조정 등으로 중복 노선을 합리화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저희 직원 한 명도 인위적으로 내보내지 않았습니다. 아시아나항공과 그 자회사는 어, 인력 구조조정을 뭐 안 하겠습니다. 그리고 안 하는 거를 어, 계약에 넣습니다.
넘어야 되고 구조조정도 제가 볼 때는 지금 안 하겠다고 하지만은 이건 이건 거짓말입니다.
예. 예.
거짓말이고 이런 점에서 이러한 부분들을 그러니까 정면 돌파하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거짓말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렇겠죠.
예, 예,
예. 공적 자금 투입을 최소화하겠다 그러는데 공적 자금을 최소화하려면 사람을 미리 줄여놓고 덩치를 줄인 다음에 인수시켜야 되니까 뭐 그건 구조조정은 불을 보듯 뻔한 것 같은데
예. 그리고 뭐 경영 상황이 지금 그러니까 녹록치 않은 상황이고요.
둘 다 부실기업이죠, 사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거기다가 뭐냐면은 이제 그 중복되는 사업 부분도 많이 있고, 예, 그래서 지금 뭐냐면 한진, 칼, 칼 대한항공의 직원들이 자기들이 그러니까는 사실 그러니까 일자리가 없어질 걸 굉장히 우려를 하고 있거든요.
음. 예.
그건 저는 뭐 당연한 그러니까 지금 예측이라고 생각하고요.
음.
그러니까 그런 것을 그러니까 자꾸만 그러니까 이렇게 피해가려고 하지 말고 오히려 그러니까는 에, 그런 것들을 그러니까 오히려 어, 추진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사회적인 어쨌든 간에 신뢰는 없고 음.
예.
그리고 나서 구조조정에 따른 대책은 또 별도로 그러니까 우리가 마련하는 것이 저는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예. 네.
우리가 그 과거에 아시아나 항공에 전 이제 그러니까는 그 총수가 박상구 회장이었잖아요.
예. 그렇죠. 예.
박상구 회장이 두 번 퇴진하고 두 번 다시 복귀를 했었습니다.
음.
산업은행이 결국은 그것을 이제 그러니까 이면 합의 해주면서 하면서 이제 그러니까는 사실 자격 없는 경영진을 계속해서 복귀를 시켰었잖아요.
예. 음.
기내식 파동까지 우리가 기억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